의사소통 3권 1과. 내가 꼭 반장이 되면 좋겠다. 대화해봐요. 2.
장기자랑에서 우리 반 모두가 가요를 부르면서 춤을 추는 것에 대한 찬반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찬성 20표, 반대 5표가 나와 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결정한 것이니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부를 노래와 연습 시간, 장소 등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우선 어떤 노래를 부를지 결정해야겠습니다.
인기가요 여러 곡을 섞어서 부르는 게 어떨까요? 한 곡을 선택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생각이네요. 그럼 연습 장소는 어디로 할까요?
우리 반 학생들이 다 같이 연습하기 위해 넓은 장소가 필요합니다. 무용실이 넓은 편이니까 거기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연습 시간을 정하죠.
친구들이 모이기 쉬운 점심시간과 저녁 시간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대화해봐요. 2.
아쉽게도 1등을 놓쳤지만 그동안 최선을 다한 것에 만족합니다.
한 달 동안 연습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줘서 고맙습니다.
특히 그동안 고생한 반장 민우와 부반장 나나에게 박수를 쳐줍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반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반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